어, 뭔가 이상한 느낌.
자, 그림에서 부채꼴 오피큐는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사분원이고 선분 에이비는 반지름 오피에 평행하며 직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정사각형이다. 자, 각 에이오비를 세타라고 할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 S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찾아달라고 했어. 아, 여기 넓이 찾으라는 거네. 그치? 그럼 뭔 짓 하면 되겠냐, 이건? 이 넓이 찾으려면 일단 여기에서 여기 빼면 될 것 같긴 하고, 근데 어차피 이걸 또 찾으려면 여기에서 이걸 빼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세우는 거야. 아, 부채꼴이랑, 아, 부채꼴, 아이씨, 이렇게 하지 마. <laughs> 삼각형이랑 뭘 더한 거에서, 아예 사각형 더한 거에서 부채꼴을 확 빼버리면 우리가 원하는 도형이 나오겠네. 빠샤, 이따위로 생긴 거.
네.
<laughs> 근데 갑자기 대답하고 들려.
아니, 좀 정신 차렸어요. 사이다 마시고.
<laughs> 별꼴이야. 자, 여기 코사인 세타, 여기 사인 세타. 자, 그럼 여기 코사인 세타, 여기 사인 세타, 넓이는 뭐 되고 이분의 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얘는 한 변의 길이가 뭐인 사인 세타인 정사각형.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 자, 얘는 뭐 되니까 얘는 또 뭐?
네, 거미난. <laughs> 거미 있어요.
왜 거미를 데리고 오고 난리야.
내 옷에 거미 있어.
잡아먹어, 잡아먹어.
아니, 제가 펜으로 던져버렸어요.
잡아먹어, 잡아먹어. 아니, 물려, 물려.
어디다?
스파이더맨.
저 어디, 어디 갔지? 근데?
닥쳐줄래?
아, 무서워.
<laughs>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자, 이거 이제 계산하면 된다고. 그래서 이분의 일 귀찮으니까 사인, 코사인 플러스 사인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세타. 아, 마이너스. 자, 이게 넓이다. 이게 S세타. 이걸 최대값을 찾아야 되니까 역시 프라임을 때리고요. 그럼 얘는 미분하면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되니까 이분의 일 코사인 제곱 더, 더하기인데 빼기 이분의 일 사인 제곱 될 거고 플러스 이 사인 코사인 될 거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다. 얘가 영 되게 하는 거 찾아야 되거든. 아, 뭐 사인도 있고 코사인도 있고 난리가 났어 아주, 그치? 자, 그럼 이걸 결정을 잘해야 되는데, 자, 얘를 이용하면 돼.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최대한 이용하자. 그러면 얘랑 처리를 해주면 이걸 뭐로 바꿀 수 있으니까.
집중 안 돼요.
시끄러워.
네.
자, 얘를 <laughs> 사인으로 바꿉니다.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만약 이렇게 바꾸면 이분의 일이 없어지죠, 그쵸? 자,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이 사인 코사인이 영 되는 거. 그럼 마이너스 사인으로 묶어주면 사인 마이너스 이 코사인이 영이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사인이 영이거나 또는 사인이 이 코사인이거나, 사인이 이 코사인인 건 탄젠트 세타가 이란 뜻. 근데 사인이 만약에 영이 되려면 세타는 파이나 영이나 이런 게 돼야 되는데 파이도 안 되고 영도 안 돼, 어차피. 그러니까 탄젠트가 이 되는 거 찾으면 되겠네. 그럼 탄젠트가 이가 되게 하는 뭘 찾기? 사인 세타 찾기. 그럼 탄젠트가 이니까 일분의 이일 거고, 그치? 여기가 루트 오니까 사인 세타는 뭐겠다? 루트 오분의 이. 그래서 오분의 이 루트 오 이렇게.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이렇게 계산 안 되는 것도 다 계산할 수 있다잉. 천사백삼십팔 번. 아, 그냥 천천히 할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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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그럼 사십이 번까지예요.
자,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하고 세로의 길이가 십이랑 육인 정, 직사각형 모양에서 종이를 점 C가 선분 에이디 위에 놓이도록 에프지를 접는 선으로 하여 접었다. 점 C가 에이디 위에 놓인 점을 E라고 할 때 삼각형 이에프지 넓이의 최소값을 찾아달라고 했어요. 자, 요 삼각형의 넓이를 찾아야 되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요, 이 양아치 새끼가. 그치? 그치? 자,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또 열심히 가정하고 풀어야지. 자, 뭘 가정하는 게 좋을까? 아니, 다 그지 같네. 자, 여기를, 여기를 그냥 한번 세타라고 가정을 해볼까? 그러면 여기도 세타가 될 거고, 그치? 아, 그냥 여기 세타 말고 동그라미라고 할게. 동그라미. 그 여기 X라고 해보지 뭐. 상관없잖아, 그치? 자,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는 어차피 접은 거니까 똑같을 거고, 자, 여기 사각, 삼각형을 좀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뭘 쓰는 게 빠르지? 아니, 모르니까 그냥 X라고 놔. 너도 모르니까 Y라고 놓자. 그럼 얘는 뭐가 되고, 얘는 어, 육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여기는 뭐가 될 거고, X가 될 거고요. 그쵸? 자, 그리고 여기도 Y가 될 거야. 뭐 쓸 수 있는 게 별로 없는데? 그럼 피타 쓰면은 요거 쓸 수 있겠다. 근데 요거 써도 씨, 그지 같은데? 뭔가 방법이 없나? 넓이의 최소값.
뭐가 낫지? 이거 뭐가 낫냐 이거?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이 세타가 낫나 여기? 아, 여기 세타로 하나? 아, 여기 세타로 하나? 아, 다 고민되는데 이거? 여기 세타라고 할까? 지금 길이가 아무것도 없어서 뭘 해도 거지 같을 것 같은데? 뭐가 낫지? 그리고 여기를 A라고 가정해? 아, 이것도 별론데. A 사인 세타, A 사인 세타, A 코사인 세타, A 코사인 세타. 아, 마음에 안 드는데? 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 너무 복잡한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잘라서 해? 아, 야, 다 마음에 안 들어. 어떡해.
그냥 앞에서 각 나오면 좌측 치면 되지 않아요?
아, 그러면 이걸 자르자. 수직으로. 그럼 여기는 알고 있잖아. 그리고 어딜 가정하지? 여길 세타라고 하는 게 제일 낫긴 나을 것 같아. 그럼 여기는 이 세타가 되긴 하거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는 육에다가 탄젠트 역수니까 어, 탄젠트 이 세타분의 육. 아, 이거 이렇게 하면 계산 엄청 더럽게 나올 텐데. 일단 몰라. 뭐 어떻게든 하면 되겠지 뭐. 그 여기는 얘가 사인의 역수니까 사인 이 세타분의 육. 음, 마음에 안 드는데. 그리고 여기가 세타, 세타, 수직, 수직. 그러면 여기도 이 세타. 그러면 요걸 타고 오면은 이거 코사인의 역수니까, 아, 왜 다 역수야, 짜증나게. 아, 그럼 세타 여기로 안 해, 씨. <laughs> 야, 여기로 할래. <laughs> 야, 이러면 역수 안 나오긴 하거든. 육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되긴 하는데, 이렇게 하면 아예 각이 거지같이 나올 텐데. 아, 몰라. 일단 하고 봐. 그리고 코사인 세타분의 육이 될 거고, 여기도 코사인 세타분의 육이 될 거야. 그리고 여기 세타라고 가정을 했으니까 여기도 세타. 왜냐면 여기랑 여기 더했을 때 구십 도, 여기랑 여기 더했을 때 구십 도. 그럼 여기 길이를 찾아야 돼. 그럼 여기가 세타니까 여기 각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고, 여기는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여기 반쪽이. 그럼 여기다 탄젠트 곱하면 돼. 그래서 선분 이에프는 코사인 세타분의 육에다가 탄젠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이것 때문에 원래 이렇게 안 하려고 그랬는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리고 여기다 다시 코사인을 하면은 요 길이가 돼야 돼. 그래서 선분 디이는 이에프에다가 코사인 세타 곱하면 돼.
그러면 이에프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하니까 육 탄젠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가 되고요. 그쵸? <laughs> 그러면 얘랑 탄젠트 세타랑 더한 게 요게 돼야 됨. 오, 저게 돼? 되나 보지 뭐. 자, 어쨌든 뭐 이에프는 찾아놨고, 그러면 삼각형 G, E, F의 넓이는 이분의 일, 이지랑 이에프랑 곱하면 되니까 이지는 코사인 세타분의 육, 이에프는 코사인 세타분의 육에다가 탄젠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요렇게 됨. <laughs> 족같이 나오네. 일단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이거 시컨트 제곱 세타로 바꿀까? 일단 탄젠트니까, 아씨, 탄젠트 씨. 냅두자. 냅두자. 냅두는 게 낫겠다. 아, 이분의 일 안 곱했구나. 이게 십팔이다, 십팔. 이분의 일 곱하면. 자, 그러면 이걸 최소값 찾으랬으니까 뭐 미분 때리죠 뭐. <laughs> 진짜 이렇게 더럽게 나와? 시컨트 제곱을 미분하면, 오호, 죽인다. 삼십육 곱하기 시컨트 세타, 시컨트 세타, 탄젠트 세타 되고요. <laughs> 야, 이거 풀 수 있어? 플러스 십팔 시컨트 제곱 세타에다가 이거 겉미분 속미분 때리면 시컨트 제곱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 와, 이거 죽이는데? 여기다가 어, 속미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네요. 그럼 이제 얘하고 얘하고 더해서 영 되게 하는 세타 찾기. <laughs> 재밌다. 자, 뭐 어떻게든 식만 세워서 계산하면 장땡이긴 하니까. 뭐 생각보다 어렵게 나온다. 자, 여기 시컨트 제곱 세타 되고 시컨트 제곱 세타 됐으니까 얘로 묶어줄게요. 그러면 일단 십팔, 아니다, 구로 묶자. 구 시컨트 제곱 세타. 자, 그럼 얘는 사가 남고 탄젠트 세타랑 그리고 탄젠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이렇게 남고요. 자, 얘는 이거 계산한 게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시컨트 제곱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가 남네요. 어, 네.
얘가 영 되게 하는 거 찾아야 돼. 자, 시컨트 제곱 세타가 영 되게 하는 건 없음. 왜 없냐면 코사인 제곱분의 일인데 코사인이 그러면 뭐 영이 될 수도 없고 아무것도 안 됨. 자, 그러면 얘가 영 되는 거 찾으면 되는데, 아, 이제 탄젠트가 아무래도 있으니까 이걸 탄젠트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럼 사 탄젠트 세타랑 탄젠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아, 이걸 처리해야 되는데. 아니, 덧셈 정리 쓰기 싫어서 지금 버티고 있는 건데. 요거를 어, 바꿉시다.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로. 야, 이것도 거지 같은데? <laughs> 이거 그럼, 아, 이거 결국 전개해야 되는데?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마음에 안 들어. 아씨. 야, 뭘 해도 다 거지 같아. 이거 뭐야, 이거. 접었잖아. 그럼 이걸 쓰는 게 나을 텐데. 탄젠트, 코사인 역수. 여기가 거지같이 나와. 당연히 여기도 만만치 않아. 아, 이거 방법 없나? 여기 이렇게밖에 안 되나? 그나마 이게 제일 나은데, 이게 그나마 길이가 있어서. 음. 일단 마음에 안 들어. 다시 할래. 식이 너무 복잡해. 이렇게 하려면 탄젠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를 덧셈 정리로 전개한 다음에 어, 이분의 세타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걸 다시 배각 써서 다시 바꿔야 돼. 그래서 요건 좀 아닌 것 같아. 요건 너무 더러워. 그래서 여기는 맞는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길이가 있어야 되니까. 그냥 x로 가정할까? 이게 x로 가정해도 만만치 않은데 이거.
그냥
아이, 아니야, x는, 아, x로 하면 엄청 단질 텐데. 만약 이걸 x로 하면, 아, 이거 불안한데. 이거 삼십육 마이너스 x제곱이잖아. 그럼 이제 여기가 x가 되겠죠? 그쵸? 그럼 여기 길이가 뭐가 될 거고, x 마이너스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거든? 아, 이거 진짜 별론데. 일단 쓰지 마. 그럼 이거 삼각형이랑 이거 삼각형이랑 닮음이니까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빗변 대 빗변이 될 거 아니야. 하려면 할 수 있긴 하거든? 높이 대 높이. 어, 이거 엄청나질 텐데. 이게 낫나?
X 대 선분 이에프. 그럼 이렇게 내항 외항 하면 되니까 선분 이에프가 육분의 x제곱 마이너스 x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돼야 되거든. 이렇게 하면 뭐 여기가 수직이니까 넓이는 구할 수 있어. 여기다 x 곱해서 이분의 일. 그러면 십이분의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긴 하거든. 이걸 계산하는 게 낫나? 어차피 십이분의는 상수니까 꺼내놓고 얘만 미분하면 될 거 아니에요. 삼 엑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엑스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거 미분한 거 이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그러면 얘가 영 되는 거 찾으면 되긴 하거든? 이것도 만만치 않을 텐데. 일단 이거 플러스로 바꿔놓고 이는 없애버리고, 그럼 살짝 정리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x제곱 x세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얘가 영 되는 거 일단 x가 영은 아니니까 하나 지워버리고 다 통분해버리면, 아 얘를 곱하자 그냥. 삼 엑스에다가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삼십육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제곱 계산해야죠 뭐. 삼 엑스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이니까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십이는 영.